뭔가 이제 추행행위가 있어서 만진 행위가 있었다. 그럼 그 부분을 인정을 하고 동의하에 만졌다라고 주장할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이 사건 동의하에 만졌다가 아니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주말에 네이버를 딱 키니까 뉴스가 뜨는 게, 우리가 늘상 하는 건데?
네네. 네.
이런 것들이 뉴스에 뜨더라고요. 어떤 거였냐면 DJ 중에 한 명이 과거에 아이돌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소속사 대표가 본인을 강간했다, 이런 혐의로 고소를 했다가 이게 아닌 게 밝혀져가지고 무고죄로 이제 불구속 기소가 됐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고요.
네네네. 네네. 음. 네. 네네. 어. 아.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남성 29명 정도를 대상으로 나 강간당했다 라고 해가지고 돈을 뜯어낸 여성이 있더라, 이런 뉴스도 있었어요.
네. 음. 음. 어허. 저도 비슷한 건이 지금 진행 중인 게 어떤 게 있냐면은, 술집 중에서도 신체적 접촉이 자유롭거나 이제 2차에 나갔을 때 성관계도 하는 그런 술집에서 일하시는 여성분이, 소위 말해서 이제 룸사롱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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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룸사롱. 음, 음, 네,
그 여성분께서 의뢰인을 고소한 사건이 있었어요. 해보니까 과거에 그 여성이 다른 남성을 또 고소하겠다고 협박해가지고 몇 천만 원을 뜯어낸 전적이 한 두세 차례 있는 거야.
음, 아, 음, 음,
근데 그걸 가지고 경찰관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 정도라면 좀 객관적인 텐션과 말투로 이야기해도 될 것 같은데, 이미 피의자를 한번 조져보겠다. 그게 뭐 어떡하라고 하냐라는 취지로 얘기를 해보니까, 야, 진짜 화는 화대로 나는데 이 사건 한번 제대로 한번 걸고 넘어져가지고 혐의 없이 한번 받아봐야 되겠다는 그 전투력이 높아지더라니까.
음, 음, 맞아요. 음. 요즘에 사실 문제가 뭐냐면 성범죄 사건에서 피해자가 가명을 쓰지 않습니까?
음, 음, 네네네.
그죠? 실제로 다 실명을 안 씁니다. 조서나 이런 데다가 전부 다 가명을 쓰고, 이런 식으로 실명으로 딱 쓰면 실제로 이 사람이 과거에 고소를 얼마나 했는지 이런 것들 수사기관이 파악할 수 있거든요. 근데 가명을 쓰다 보니까 알 수가 없어.
아니, 수사기관 내에서는 아니, 실명으로 검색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경찰 단계에서의 수사가 왜 중요하냐면, 요즘에는 이제 경찰 단계에서 수사를 해가지고 혐의가 있다라고 하면 송치를 하고, 그 다음에 혐의가 없다라고 판단을 하면 불송치 결정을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넘어오잖아? 그럼 검사들이 물론 안 그러신 분들이 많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올라왔으니까 올라온 대로 처리해.
음.
사실 기소 의견을 송치됐으면 기소하는 거예요.
답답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수가 있으니까 사실관계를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여러 차례 촬영을 했었던 적이 있는 채팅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만난 관계였어요.
어. 응. 응. 아이고.
그래가지고 이미 한 차례 만나서 일면식이 있는 상황에서 두 번째 만남이 성사가 된 거예요.
응. 네.
그 두 번째 만남까지는 코로나 시절이었기 때문에 만나가지고 뭐 술을 마신다거나 밥을 먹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
응. 응.
특히나 이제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그 백신도 안 맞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여성이 먼저 적극적으로 술 마시고 싶다. 언제 술 사줄 거냐 이래.
응.
아, 그러면은 내가 지금 백신 안 맞았으니까 식당에 가서 술을 사주기는 어렵고, 그래서 혹시라도 네가 정 마시고 싶으면은 내가 모텔에 가서 사줄게.
응. 모텔 가야 되겠네. 응. 응.
혹시라도 이제 식당 같은 데서 가고 싶으면은 코로나 끝나거나 내가 백신 맞은 후에 나중에 가자라고까지 했어. 그런데 오케이 콜! 해가지고 이제 모텔에 갔다. 근데 모텔에 가는데도 어떤 모텔에 갈지 다 상의해서 지정을 하고, 나는 이제 운전하고 가고 널 데려다 줘야 되니까 맥주만 한 캔 사고, 그 다음에 너 무슨 술 마실래?
아, 이거. 그렇지.
그랬더니 매화수 한 병, 청하 한 병.
아, 구체적으로 지정했네.
근데 수사 단계에서 소주래.
신빙성이 떨어지네요.
그러니까요. 자기는 뭐 청하가 아니면 소주라고 했나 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들어가는데 멀쩡하게 들어가죠. 당연히 술 안 마시고 들어갔으니까 둘이 같이 멀쩡하게 들어갔어요.
그렇죠. 안 마시고 들어갔으니까.
그런데 나올 때도 멀쩡해 나옵니다.
나올 때도 그냥 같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같이 나왔을 뿐만 아니라 남성이 이제 신발 끈을 묶는다고 좀 늦게 나오니까 여성이 이렇게 나오다가 모텔 직원도 있어.
네. 기다려줬구나. 그럼 결과적으로 여자의 진술은 들어갈 때도 멀쩡했고 나올 때도 멀쩡했고 심지어 모텔도 내가 지정했고 술 종류도 내가 지정했는데 모텔 방에 들어가서 증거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는 난 술 먹다가 골아 떨어졌는데 남자애가 만지고 있더라.
그렇지요.
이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강제추행이 아니라 준강제추행이에요.
준강제추행일 거 아니에요.
준강제추행. 그 짧은 대시 시간은 보통 2시간 내지 4시간이에요. 2시간 내지 4시간 동안 술을 마셨는데 내가 술이 약해서 취했다. 취해서 정신없어서 그냥 쓰러져서 기절했다. 그런데 만지고 있더라.
그 여자분의 DNA 채취라든가 이런 거 했나요?
없습니다.
그럼 충분히 해바라기 센터 갔다 와가지고 그 근거를 토대로 수사가 개시될 수 있었네요.
체세포 같은 거 검색하면은 다 나와요.
네.
물론 체세포 같은 게 나오면 나오기 전에라도 뭔가 이제 추행 행위가 있어서 만진 행위가 있었다. 그럼 그 부분을 인정을 하고 동의하에 만졌다라고 주장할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이 사건 동의하에 만졌다가 아니었어요.
그러면 제대로 된 부인인데?
말씀 주신 대로 만약에 우리는 극렬하게 아무것도 안 했어 라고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해바라기 센터 가서 체세포 검사해서 체세포 튀어나왔다.
응.
우리 처벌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응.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바라기 센터도 안 갔었고 나중에 이제 법원 가서 증거 열어보니까 체세포 검사 결과도 없어.
그걸 해야죠. 응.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
근데 기소했어.
아, 이거는 좀 심하다. 우리가 항상 성범죄, 물론 다른 사건도 마찬가지지만 성범죄를 함에 있어서 어떤 방식으로 변호를 하냐면 우리 의뢰인에게 가장 유리한 방법이 통하느냐를 판단해가지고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다음 방법을 쓰는데 사실 이런 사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안 만졌다 라는 게 제일 유리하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그냥 술만 먹었어요. 이건데 이게 사실 객관적인 증거로 의해서 차단되는 상황이면 아, 만지긴 했는데 합의하에 만진 거다 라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는 사실은 생부인인데.
그렇지. 생부인이고 생부인에 반하는 객관적인 증거는 없고 여성의 진술만이 유일한 증거였고 실제로 법원에서 증인신문 당연히 했겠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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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요.
피해자와 그때 당시에 카운터를 보고 있었던 모텔 사장 2명을 증인 신청해가지고 나이스하게 신문을 했습니다.
응, 네.
한 문장으로 나이스하게 신문했다 말씀드리지만은 피해자가 와서 좋은 소리 하겠습니까? 절대 좋은 소리 하지 않아요.
그럼요. 당연하죠.
일단은 모든 여러분들께서 뭔가 궁금하거나 끙끙 앓다 가지고 오시면은 정말 최고의 결과를 가져다 드리기 위한 고민부터 시작해가지고 그게 안 된다고 한다면은 차선, 또 안 되면 더 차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연락 주시기 바랄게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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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은 우리가 또 입법적인 얘기 말씀드리면은 한도 끝도 없으니까 오늘 촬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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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